시편 칠십삼 편 일 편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시편에는 이런 내용이 많아요. 이런 내용이 많고, 어, 이 시편을 누가 썼다 그래요? 다윗이 썼다 그러는데 어느 학자는 이렇게 냈다고. 뭔 다윗이 이렇게 한이 맺혔냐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내용을 보면 좀 그래요. 왜 저들 가만히 놔둡니까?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는데 이런 내용이 욥기서하고 똑같아요. 욥기서에 욥이 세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내용하고 같아요. 나중에 보면 하나님의 행하심을 욥이 깨달아요. 어렸을 때는 이렇게 얘기할 수뿐이 없다는 거죠. 이 어린 시절을 하나님과 같이 있는 상태에서도, 아니 애들도 막 어른이 되고 싶어 해요. 유튜브를 봤는데 스무 살 때 얘기를 하는데 스무 살 되는 날 애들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주민등록 딱 들고 열두 시가 되면 술집 가갖고 술, 술집에서 당당하게 술 시키는 거더라고요. 스무 살 때 제일 첫 번째 하는 일이라는 거죠. 자기가 어렸을 때 추구하는 바는 있고 목표도 있어, 사람이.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아이들은 어른이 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어른이 얘기하는 걸 알아. 근데 행동할 능력이 없어. 근데 알거든. 근데 뭐라 그러면 싫은 거야. 다윗이 이렇게 얘기해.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 질시하였다. 근데 나중에 성장하고 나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으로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말하는 자로다. 욥기 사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노년에 복을 주사 이럽니다. 처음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리고 여기서 그냥 시편 일, 일 편 일 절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누구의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욥이 지금 우리가 칠십삼 편에서 읽은 것처럼 일, 이, 삼 절에서 뭐예요? 계속 그런 얘기를 한다고요. 욥기서에서 얘기하는 거죠. 사 절 저희는 죽을 때에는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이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이거는 다윗이 생각하는 거예요. 재앙하고 고통이 무언지를 모르는 거예요. 육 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의 입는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음보다 진하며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하게 말하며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라. 누가 두루 다녀요? 욥기에서 사단 보고 땅을 두루 다녀 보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절 그러므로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극히 높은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말하기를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을 더하노라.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누가 다윗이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십오 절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더면 주의 아들들이 시대에 대하여 궤휴를 행하여 쓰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가 심히 곤란하더니, 이제서 악인들이 하는 것을 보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 하나님이 성소에 들어갈 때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다. 성소가 뭐야? 성전이죠. 저희의 결국은 뭐야? 구원 아니면 멸망이에요. 멸망받은 자냐 구원받은 자냐 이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렸을 때는 구원과 멸망이 잘 몰라요. 그들이 아무리 잘 돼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어렸을 때는 그게 불공평한 거예요. 사람도 세상에서 살 때 나이 다 먹으면 다 나쁜 놈도 이해하고 그러더라. 인생의 결국을 아니까. 우리는 뭐를 알아요? 구원의 결국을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딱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과 함께 농부인, 포도나무인, 가지인 내가 셋이서 함께 영접이 돼서 열매 맺는 것을 하느냐, 이 부분만 보게 돼 있어요. 악인의 형통함을 그들이 이 땅에서 잘 되거나 못 되거나 사실은 저하고 딱 상관은 없어요. 그런 부분에 무게를 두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식이 백 오르는데 세상 걱정 안 한다고. 자식 먹이는데. 우리는 구원 얻은 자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다 통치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면 복음의 일을 계속하면 돼요. 땅끝까지 복음 전한다 이런 소리입니다. 사과나무 심겠다 이런 얘기예요. 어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한마디도 하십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이 세상은 나에게 속하지 않았다. 나에게 속했다면 이렇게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누구예요? 하늘에 앉힌 사람들이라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와서 한 일은 뭐예요? 인자가 하늘에 오르락 내리락 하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겠다. 이런 의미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독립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독립 외칠 사람들이 있어요. 결국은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스라엘이 지금 독립을 해요. 시간이 좀 걸리기는 했지만. 그럼 뭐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을 독립을 못 시켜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것은 구원의 완성 때문에 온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내용들을 가르쳐 주려고 제자들을 통해서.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에 악인의 형통함을 깨달은 것은 뭐예요? 하나님 십칠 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저희의 결국을 내가 깨달았다. 또 복음의 구원의 부분으로 십칠 절에서 마무리를 했다는 거죠. 십팔 절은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그 얘기는 뭐 앞에서 했기 때문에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편을 볼 때 혹시 악인의 형통함, 뭐 내가 억울함을 당했습니다, 이래, 이렇게 시편에서 나오면 어린 자일 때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성장하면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다윗이 사울이 죽이려고 그럴 때도 가만 놔두는 거예요. 왜? 왕이 쓰시려고 기름을 부어놨기 때문에. 나중엔 하나님이 걷어가시기는 하지만 사단 보고 너는 이 세상 다녀봤냐? 이렇게 권한 준다니까. 권한. 누가복음에서 뭐해? 이 권한은 넘겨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을 감찰할 수 있는 권한도, 이게 좀 성경을 모르면 좀 불이익하지만 그 내용이 깨달아지면 왜 그런지 충분히 얘기한다는 거죠. 어린아이들이 볼 때는 불이익해요. 근데 성장해서 어른이 되면 아, 이런 것 때문에 그 당시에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러면서 그것을 어린아이와 같이 생각하지 않고 과정 속에서 필요했던 일로 본다는 거죠. 성경을 모르니까 단순하게 어린아이처럼 성경을 읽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하여서 성장하는 아비반열에 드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시편 칠십삼 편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